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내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바로 너 요즘에 공부 어떻게 해? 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대답하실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나는 아침 몇 시부터 독서실에 가서 아침에는 어떤 공부를 하고 점심은 어떻게 먹고 저녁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공부를 해 라고 말할 수 있는 나만의 루틴이 있는 사람과 독서실에 가서 어떤 날은 5시간 공부하고 어떤 날은 10시간 공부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나뉘게 될 거예요. 이 루틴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가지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정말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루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적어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수험기간이란 게 대부분 장기간이잖아요. 벼락치기로 끝낼 수 있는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최소한 몇 개월에서 몇 년 동안 공부를 하는 스케줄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장기전으로 가다 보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마주치게 되는 크고 작은 유혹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유혹들을 이기고 나만의 루틴을 꾸준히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그것을 실천해 왔던 사람들은 이것들이 처음에는 크지 않은 차이일 거예요. 커피를 마시러 나갔냐 나가지 않았냐 10분 20분의 차이일 수 있지만 이게 몇 개월 쌓이고 몇 년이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그 시간의 차이, 노력의 차이가 정말 커지게 되거든요. 이런 루틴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은 나만의 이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어떤 유혹이 있을 때 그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좀 늦잠을 자고 싶을 때 늦잠을 자지 않고 일어나서 독서실로 가는 그 작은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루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루틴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의 이 꾸준함은 정말 시험이 임박했을 때 그 실력의 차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루틴을 가지고 계신 분과 루틴이 없으신 분들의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요. 수험생활은 장기전이기 때문에 숨 쉬듯이 공부를 해야 돼요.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의 루틴이 있어야 하고, 이 루틴이 있어야 나중에 매너리즘이 왔을 때도 잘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